이 제 입 앞에 있는 막대기로 조정을 하거든요. 엄밀히 말하면 입술이 좀 민감하잖아요. 그래서 입술로 운전합니다. 아래 입술로. 보세요. 나봐.
어, 시원해. 아,
이게 거의 들어. 이게 이래봬도 시속 십 킬로미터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 걷는 속도의 두 배. 거기다가 사람은 지치는데 이거는 지치지 않고 가니까 훨씬 빠르고 좋죠. 그래서 제가 가면 우리 애들은 뒤에서 쉬거나 천천히 오다가 다시 만나고 뭐 사 먹고 음료수 먹고 또 쉬다가 저는 먼저 가고, 그래서 재미있게 다니고 있습니다. 국장님 어때요?
괜찮아요.
같이 다니면 나가는 게 좋죠?
예,
날씨 시원해지면 많이 다녀요.
예, 예,
저 고향에서 만나요.
예.
스톱.